완전 무결, 부족함이 없는 미친 완벽주의자. 그러니 방송에서 헛소리도 안 하고 놀림거리도 없고 시청자와의 거리감도 좁혀지지 않는 거야. 왜? 낮에, why, 어째서, 도대체? 범우주적인 존재에게서 느끼는 거리감, 어찌할 수 없는 인류 체계의 자아 보존성에 의한 보호 본능, 신을 숭배하고. 하지마 진짜 맨날 그래 내가 너지 그거 제일 큰데 이걸 속으로 생각하면서 바로 뒷담화? 여행 갔을 때 뒷담화지 언제 뒷담해? <laughs> 그럼 언제 뒷담해?
야 근데 우리는 면전에 두고도 앞담 까는데 뭐.
근데 다 좋은 사람들이야.
아니 난 그렇게 생각 안 한데.
앞에 있었으면 이런 말도 안 해. <laughs> 앞에 있었으면 이런 말도 안 해. 뒤에 있을 때는 한번 하지.
앞에 있으면 그냥 더 욕하지 않냐? 근데? 저번에 레이튼 문제 못 풀어가지고 화내던데.
문제가 잘못됐던데. 끝나고 나서 문제 잘못됐다 하더라. 그거 보면서 어이없긴 했어. 그거 문제 자체가 그냥 잘못 나온 건데 내가 못 풀었잖아. 졸라 어이없는 게 애초에 잘못된 문제라서 내가 못 푸는 건데 채팅창에서는 똑같 갈통이야? 왜 못 푼 키키키 밖에 안 올라오고 있고 막 문제가 잘못됐는데 아니 왜 잘 가놓고 거기서 못하는 거야? 그냥 하면 되잖아 이러고 있고 아무탈도 아는 척 겁나 하는데 문제가 잘못돼 있고 그거 다 들켰다니까 이번에?
걔들은 내가 볼 때 문제를 그냥 외우고 있는 거야. 이 레이튼에서 나온 문제라면 그걸 해봤으니까 그 문제의 정답을 이미 알고 있는 거지.
아무탈 진짜 극한까지 아는 척하면서 이게 이거랑 이거랑 이거야. 왜? 그러니까 이게 이거에서 뭐 약간 순서대로 이러면서 말 절고 있는 타이밍 역가엠이? 아 근데 이거 문제가 잘못되긴 했네. 문제가 잘못되긴 했다. 바로 이래. 역겨워. 똑똑한 척하는 사람이 제일 재수없어. 안 똑똑하면서 똑똑한 척해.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야지. 야 이번 영상에 다 담겨있다니까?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나도 그때 시계 문제 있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4시로 가야 하는 거 아닌가 이 생각하고 있는데 <laughs> 오늘
6시 반 그 무지성으로 얘기한 건데 바로 그게 나온 거잖아.
네 영상 댓글에 다 그 얘기더라.
그래, 진짜 역겹다니까. 아는 척하는 거 다 나온다니까. 그거 문제 잘못됐는데? 이게 그래서 반대로 갈통들을 놀리는 뭐 똑똑이들 이런 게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반대가 돼가지고 진짜 <laughs> 똑똑하는 정신병자들처럼 보이는 거야.
내가 볼 때 그냥 놀리기야 그냥.
똑똑하는 정신병자들처럼 보이는 거야.
내가 볼 때 그냥 놀리기야 그냥. 그러니까 우리 여기에서 좀 멍청한 척하면서 영상각 가져가는 사람이 몇 명 된다니까 내가 볼 때.
김모인 갈통 아닌데 내가 볼 때 멍청한 척하는 거야 지금.
내가 볼 땐 그래. 아니면은 진짜 딱 그 자기 분야만 잘 알고 나머지 그냥 다 모르는 걸 수도 있고.
팩트는 그 후자 같긴 해. 이제 우리가 모르는 새 엄청 많이 알고 있잖아.
나무위키에서 비행기 사고 막 이런 거 찾아보자.
우리는 각자 특화된 분야가 뭘까? 델로의 특화 분야 뭐냐? 델로 솔직히 뭐 컴퓨터나 핸드폰이나 그런 기계 잘한다고 옛날에 얘기하고 다녔잖아. 내가 볼 땐 그거 이제 아니야.
그래?
얘가 맨날 그렇게 지 자랑은 오지게 하는데 정작 컴퓨터 맞춰달라 했을 때 맞춰준 적이 없어. 항상 실크로한테 가래 그냥. <laughs> 얘 이거 내가 볼 때 구랍니다.
걔가 컴퓨터를 잘 아는 게 아니라 그냥 기계 제품 모으는 걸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냥?
모으지도 않잖아 근데 이제.
아 그래 다 가차비로 나가나 이제?
마군이는 외국어 잘하는 척을 잘해. 진짜 독일인들이 장마군 독일어 하는 거 보고 힘내라 그랬다더라.
힘내라고 했다고? 뭐라고 했는데?
불편한 사람인 줄 안 것 같다. <laughs> 억양묘사를 잘한다.
억양 모사자? 그럼 이제 왈도쿠는 뭐야?
왈도쿤 특화는 정해져 있지. 왈도쿤은 그냥 오타쿠 능력이 뛰어나지.
아 그래 맞아. 애니를 잘 알아. 그럼 이제 아무탈?
재미는 없고 진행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야 진짜.
<laughs> 재미는 없고라니. 아 너무 심해.
일반인 취급받는 거 싫어하잖아. 그럼 결국 일반인이 아니라는 건데 본인이 생각하는 거. 근데 방송이 그렇게 재미는 없고 진행을 그렇게 잘하지 못하고 뭘 잘하지?
그래도 나름 한 편 아니야?
나는 아예 컷 편집도 내가 직접 하는 스타일이잖아.
예.
컷 편집할 때 그 진행하면서 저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편집 좀 힘들어.
진행하면서 저는 거 솔직히 진행하려고 할 때 옆에서 치고 들어온 사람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그냥 가만히 냅뒀을 때도 막 저, 그, 자, 즉, 이러면서 약간 절어. 그래서 컷 편집하기 좀 힘들어. 뭐 그렇다고 이걸 뭐라는 건 아니야. 우리 중에 그나마 제일 잘하니까 시키는 것도 맞아. <laughs> 제일 잘하는 사람도 절긴 한다고.
솔직히 다른 데에서 진행할 때랑 우리 컨텐츠 할 때 진행하는 거 난이도 엄청 다르긴 해. 다른 데에서 진행할 땐 다 다들 조용히 해주세요 하면 다 조용히 하거든. 근데 우리는 <laughs> 조용히 해주세요 하면 야 씨발 닥쳐 하면서 내가 얘기를 해야겠으니까 하면서 더 난리를
<laughs> 그게 어떤 심리에서 들어오는 거냐면은 다 조용히 하라고 했잖아. 내가 여기서 말하면 나 빼곤 남들이 조용하겠네. 지금 내가 말하면 주인공이네. 이게 있어 우리는.
자기 독무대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야, 무타님 진행 잘하는 것 같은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하는 거 아니라니까?
진행으로 하자.
또 누구 있지 그리고?
앵보? 앵보 목소리가 좋지. 확실한 장점이 있잖아요.
그치.
앵보 넘어가고.
바로 넘어갈 거야 그리고?
아니 확실한 장점이 있으니까.
아 이거 할 말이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뭔 소리야. 우리 얼마나 친한
너도 그러냐?
<laughs> 그 녀석 좀 어색하달까.
보잉은 아 멍청한 척을 잘해?
멍청 특화. 아 근데 보잉 좀 멍청한 척할 때 약간 좀 삐리하게 보이는 편이긴 해. 아 이거 또 여기에서 양말 쓰네 이러면서
일부러 양말 쓰고 자 이제 날 샌드백처럼 쳐봐라 이런 것 같아.
눈앞에 나나밍 7대3 마크가 딱 있으니까 거기에 다를 수밖에 없어. 보잉 맨날 떡더비에서 넘어가주는 역할 해주는 걸 잘하지. 그 맞는 역할을 되게 잘해주지. 델로가 뭐 샌드백으로서 뛰어나다 이런 말 하는데 이제 저희 델로가 샌드백으로 뛰어나지 않습니다.
혹시 델로보다 보잉이 좀 더 샌드백으로서 특화되지 않았나?
델로가 옛날까진 잘했거든. 얘가 자아가 생기더니 이제 그 자아 보존성이 <laughs> 생겨서 자아가 생겨가지고 이제 맞다가 정색하고 화내고 분위기 망치고 이러잖아.
아 자아가 생겼다고?
그럴 때마다 아 이거 자아 생겨가지고 이거 가만히 좀 쳐맞지 이런다니까.
샌드백에 자아가 생겼다고?
야 샌드백도 자아가 생기면 얼마나 억울하겠어. 내가 왜 이렇게 맞아야 돼 싶잖아.
그렇긴 해.
아 이거 짬이 쳐가지고 이거 건방져졌어.
요즘 건방 찾았어?
아 이거 델로 반박하는 거 습관 들어가지고 이거 이제 맞는데 반격한다니까? 아 얘 요즘 자아 보존성이 너무 세게 생겨가지고 델로 뭐 잘하는 게 없어. 계속 자아 보존만 해.
아 맞아, 델로 저번에 나한테 오복 개처발리고 꺼져라 패배나 하니까 정색하던데.
델로 에고 너무 강해졌어. 아 델로 여친을 많이 사귀어봤어.
<laughs> 아니 그거 좀 애매하지 않냐?
아 이건 장점이 아닌가? 뭐라고? 생각이 짧으니까 연산이 빠른 능력이라고? <laughs> 미친놈아.
나아질 점이 많다는 장점이 아닌가냐고? 뭐
아 개선할 점이 많으니까 발전할 때마다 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 그걸 잠재력이 높다고 하는 거구나. 야 이게 그 회사에서 탈락할 때 보내주는 메시지 방식이네. 잘하는 게 없으면 잠재력이 높은 거야.
정색할 때마다 분위기가 환기된다고?
<laughs> 야 너 이렇게 델로 빠지마. 델로 이런 거 보면 또 야 나 없는 사이에 이런 얘기 하냐 진짜 기분 나쁘다 <laughs> 이러면서 우리 또 비방에서 까인다고 하지마.
아 요즘 델로 비방에서 막 화낸단 말이야.
그래 방송에서 뭐 나 없는 데서 왜 이렇게 뒷담을 까냐 이러면서 막 델로 뭐라 해 하지마.
맞아 맞아.
괜찮 델로 이해할 거임? 아 이제 자아가 생겨서 이해 안 해준다니까.
아 요즘 이해 안 해주던데?
아니 저는 관련이 없습니다. 전 B컵이에요. 저 항상 데뷔부터 계속 B컵을 아무도 안 믿었을 뿐이에요.
죄송한데 B컵은 그렇게 호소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처럼.
아니 지금 급을 나누고 있잖아. <laughs>
여보세요? 나 일어나야겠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리세요?
네. 들립니다.
저 잘 들립니다.
아 작아서 잘 안 들리는 듯.
죽어버려.
어?
가슴 터져서 죽어.
아니 갑자기?
작아서 잘 안 들린다며요. 안 들리니까 못 들은 거 아니었어요?
아니 뭐가 작은 줄 알고 갑자기 화를 내세요.
지금 제 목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리신 줄 알고 확인을 해본 거죠.
아 그렇구나.
당황했네. 오자마자 죽으라는 말. <laughs> 저희 애가 뭘 또 했나요? 죄송합니다.
조심해주세요. 많이 불편하네요.
네 죄송합니다.
사회 안 살까?
일단은 다른 분들 잘못일 리는 없거든요. 가봐 사과드려.
일단 난 잘못 없는 듯.
아 진짜 거기는 저 소분 관리 좀 똑바로 해주세요.
근데 제 관할은 아니라 가지고 제 위쪽 다른 부서에다가 전화 주시면 아마 해결해 주실 거예요.
저 궁금한 게 하카님 관할이 있긴 한가요?
일단은 저 말고 왈도쿠님께 연락 한번 드려보실래요?
그 왈도쿤이 통제가 가능하긴 한가요?
그러면 그건 몰라요. 그건 그쪽 부서에서 이제 또 다른 부서로 연결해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야, 공무원식 일처리.
완전 공무원이잖아.
근데 저 채팅에 저거 도마즈가 뭐예요? 저 저거 몰라가지고.
아, 도마즈? 내가 설명해줄게.
설명 안 하셔도 되는데 그냥 없던 걸로 하셔도 되거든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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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러니까 미드가 좀 작으신 분들 네 분이 모여서 도마즈라고.
미드가 작다는 게 뭐 말하는 건데? 뭐 롤 얘기하는 거야?
아, 그
찌찌찌찌.
그렇게 꼭 직접적인 용어를 썼어야 했을까요? <laughs> 죄송하지만 저는 거기 소속이
아,
아니 그 협회장이잖아요, 협회장이잖아.
아니거든요.
왜 나가려고 해, 루명아.
뭐라는 거예요? 아, 저는 아니 저는 방송을 휴방하는 동안 멋대로 협회장 자리에 있었어요.
얼마나 도마즈에 걸맞으신 분이었으면 낙하산으로 협회장으로 떨어져?
그러니까.
청홍님은 이미 소속돼가지고 이제 루명님을 아시는 분이신 거네요 그러면은.
제가 제일 마지막에 도와줄걸요.
맞네, 맞네.
근데 순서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아, 그럼 청홍님은 도마즈에서 가장 먼? 그나마 가장 먼?
그쵸, 그쵸.
아, 청홍님은 도마즈에서 가장 머신 분인 거구나 그러면.
조금 불편해지네.
아니 근데 결국 루명도 좋다고 도마즈 이름 받고 합방도 했었잖아.
그거 내가 하고 싶다고 했어.
그리고 그 이렇게 도마즈를 모은 게 그 여기 후보 한 명 더 있어가지고
아, 저는 이미 탈퇴를 한 지 오래죠.
들어간 적도 없으면서?
아니 들어온 적도 없는데 갑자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트위치 시절부터는 소속될만 했지만 이제 제가 살이 좀 찜으로써 저는 이제
아, 근데 저 뭔지 알아요. 빈말 안 하셔도 됩니다. 저 뭔지 알아요.
에, 아시죠, 아시죠?
이게 협회가 비슷한데 이름이 다른 협회들이 많잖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농구 협회가 있으면은 농구 점프 협회가 있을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요.
그래가지고 모잉님은 이제 링컨 협회라고 따로 소속된 분이 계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아니, 제 말을 들어주세요.
이미 소속 계세요. 링컨과 모잉의 공통점 에이브러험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에이 뭐라.
저는 이제 살이 쪄가지고 A컵 안 맞아요. 저는 이제 그 B컵 단으로 들어섰어요.
죄송한데 오늘 합방에서 이렇게 협회 분들끼리 서로 견제하시면 저 합방 못해요.
<laughs> 아니 그래 협회 이중으로 들어갈 수 있지 않나?
애초에 저는 관련이 없어요 여기랑.
아, 관련 많아.
기싸움 좀 그만하세요. 오늘 동호회 협동 합방인 건가요? 그럼?
아닙니다. 애초에 전 됐습니다.
할 말이 없으니까 저렇게 얘기 말하는 거 아니야.
조용히 가슴이나 터져서 사망하세요.
<laughs> 아니,
매일 밤마다 물 떠다 놓고 빌고 있거든요. 당신 가슴이 두 번 터져가지고 사망하는 거?
아 죄송한데 님은 터질 가슴이
그만해 진짜로. 지혜 언니, 아 진짜 언니도 다른 협회 협회장이잖아요.
어떤 협회인데 난?
포교 협회장.
포교? 아, 포교가 아니라 포규?
지요?
이거
네, 포교요.
아
아, 포교.
죄송합니다. 혓바닥 이슈가.
혓바닥도 작어?
다 작네.
큰 게 없으시네. 아, 적어도 큰 거는 있어야지.
모잉은 뭐가 큰데?
방송에선 얘기하기 좀 그러네.
모잉 차렷, 열중션,
아, 또 알겠네.
열중편!
차렷.
차렷!
합방 중에 하면 혼낸다 했어 안 했어?
하지마! 하지마!
사과 시작! 사과 시작!
죄송합니다.
오케이, good!
아니, 저는 관련이 없습니다. 전 B컵이에요. 저 항상 데뷔부터 계속 B컵을 아무도 안 믿었을 뿐이에요.
죄송한데 B컵은 그렇게 호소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처럼.
<laughs> 아니 지금 급을 나누고 있잖아. <laughs>
여보세요! 뭐야, 일어나야겠네!
루명님은 B컵 호소인인 거고, B컵인 거고.
호소인이라니! 뭔 소리야! 당신도 지금 호소하고 있는 거 보면.
아니야, 아니야, 난 소극적에서 공중보고.
여러분들 그 굶주린 배가 요란하다고 청홍님 지금 가만히 계신 거 보세요. <laughs> 여러분들 이미 졌어요. 죄송한데.
아니, 우명아, 그러면 아이템이라도 끼고 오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아이템이라니.
아, 설마 그런 아이템을 사서 끼시는 타입?
아, 저는 아닌데.
아이템을 사용하는 건 편법이 아닌가.
아,
근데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제일 시끄러운 쪽이 제일 많이 긁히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저희 빨리
아 왜 그래? 아, 우리 한 시간 동안은 노가리 까야 돼.
뭐라는 거야, 미쳤어?
되게 잔잔하게 말씀하신다. 볼륨이 작아가지고.
죄송한데 저희 초면인데 좀 아프네요. 저 지금 피 나오고 있거든요. 119 좀 불러주시겠어요?
주제를 좀 돌려볼까요 그러면은? 그 루명 씨 다음 주 수요일에 아니 결혼한다고.
뭐야, 루명님 결혼하세요?
아니 나씨 왜 이렇게 해명할 게 많은 거야. 빌어먹을 하필 전날에 터져가지고. 자 들어보세요. 이게 트위터에서 이런 얘기가 들어온 거예요. 너가 고백을 하면 모두가 졸업하니까 너의 가슴을 놀리는 저 사람에게 고백해서 졸업을 시키자. 그래서 정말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루명의 키가 너무 작아서 보이지도 않을 것 같다는 트윗을 그대로 인용을 해서 사랑한다! 한 사귀자! 이러고 글을 올렸거든요.
진짜 고백 멘트 꿀이네 진짜.
<laughs> 진짜 조용해. <laughs> 그랬더니 그래 결혼하자. 그리고 다음날이 됐어요. 그게 지금 현재 상황.
네.
아 축하합니다.
와.
아기가 굶겠다는 나쁜 말은 하지 마세요.
그걸 왜 읽어요?
나 제 뜻은 아니라는 거 난 몰라.
근데 진청님은 내가 알기로 아바타 자체의 미드는 큰데 그 사람들이 하체래.
아, 여기도 주작이구나.
근데 여기 도라고 말하는 거 보면 모잉 혹시
아, 저는 아니에요. 저는 그런 주작 안 해요. 전 진짜예요.
라고 하기에는 뚜까이가 예전에 그 그림 그려준 거 봤을 때 너무 지나치게 좋아하던데.
아니, 원래 크면 클수록 좋잖아요.
라고 하기에는
자, 저희 다시 청홍님 얘기로 돌아가죠.
아니요, 모잉님도 진지세요, 진지?
아니, 전 진지죠, 전 진지죠.
아, 도마가 진지라고요?
도화가 아니라.
좋다. 이거 지금 좋다.
아니, 뭐가 좋은데, 뭐가 좋은데, 하나도 안 좋은데.
너무 좋은데?
하나도 안 좋은데, 저희 초면이잖아요.
빰빠밤빰빰 빰빠밤빰빰빰 여기에서 실리콘을 찾았어요. 빰빠밤 빰빰. 어째서 주작을 하신 거죠?
저는 주작 같은 거 한 적 없어요.
끝까지 거짓말이시고.
근데 인터넷 진청훈이 검색하다 이거 나왔는데?
와, 팬 아트 대박이다.
도마즈 출토 조각상.
아, 전부 평평하게 제작되었다는 공통점이 있네.
야, 근데 하나는 유실됐나? 저 옆에 이제 모인 것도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아니, 저는 저거 아니라고요.
죄송한데 하우카우님 협회분들이 불편해하세요. 저분은 링컨 협회라니까요.
아, 근데 난 솔직히 협회 그냥 통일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저희가 결정할 게 아니죠, 하우카우님.
아, 그런가?
작은 것들의 회의를 나눠야죠.
아니 진짜 제 뿔에 한번 치워보실래요? 진짜 오늘 한번 살인 일어나?
뿔은 크시네요. 그거 알죠? 몸은 납작한데 뿔이 크면 이게 머리가 커 보이는.
아니요, 143cm로 생각했을 때 평균 한 143.
140 몇이라고?
143cm?
아니 더럽게 자세히 들었네.
야, 통깡이보다 크다 키가.
야, 가만히 있어. 너 얘기하고 있어.
아 진짜요? 아니 얼마나 되시고 오는 정도지? 너무 궁금한 걸?
지금 당장 멈추는 게 좋아. 난 유기대포라서 참지 않아.
통깡이는 텐텐 한 움큼씩 먹는다고.
와, 아직도 텐텐 먹어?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통깡이 욕할 때 이 텐텐년 막 이러잖아.
미안한데 내가 주도하면서 너한테 맞춰주고 있던 거지. 내가 저쪽 협회 가서 너 하나 까면 너 하나 죽이는 거 일도 아니야. <laughs> 지금부터 죽여줄까? 이 가슴이 머리만 미친 자식아.
이 텐텐년.
아, 네, 궁금한 거 있어요. 두 분은 초면이고 다른 두 분은 원래 알고 계시던 분이니까. 모잉님은 이제 마녀, 하우카우님은 뭐 여물 뜯는 젖소 이렇게 알고 있는데 두 분은 이제 뭐 하시는 분이신지.
<laughs> 전 5,000살짜리 청년입니다.
아 뭐야, 할머님이셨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노령 공경 좀 해주세요.
저는 확실히 동방 예의지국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네, 저 개사 같거든요. 조심해주세요.
아 예, 그래 보여요. 저는 저희 청홍님은 어떠신?
저 일단 자칭 18살.
그냥 18살이 끝인가요?
네.
그러면 이 썩을 꼬맹이가 여태 어른들이 여기 있는데 고개 빳빳이 세우고 지금 저기 5천년 묵은 용님이랑 99살 묵은 마녀님이 계시는데 지금 18살 주제 얼굴 겸상을 하고 있었네?
아니 그냥 아니.
야, 눈 깔아 임마!
근데 저는 이제 5,000살이긴 하지만 저도 88하거든요.
88년생이에요?
아 진짜 88대 맞고 싶으세요?
아직 팔팔하다는 게 아직 모른다는
아직
아니 애초에 저 말 자체가
걸 얘기한 거예요?
달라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에헴 팔팔하다고 아니라 88이요. <laughs> 야, 엄청 대단한 선택을 하신 거네. 고령화 시대 고령이신데.
전혀
고령화 시대.
야, 엄청
차이가 안 나.
고령화 시대는
대단하신 분이네.
이상하다. 왜 열받지?
1000년 전에는 무슨 일이 있었나요?
기억을 잃어버렸다는 그런 걸로 피할 생각하지 마세요.
아, 기억을 잃은 건 아니고 그때는 이제 아무래도 제국이 있었는데 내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하우카를 죽이기 위한 제국이었는데
어떤 제국이었나요?
<laughs> 근데 위험해.
심연의 조직이 있었어요.
빨간 제국인지 파란 제국인지 위험해.
어디 진영이었어?
그만 눈이 빨간색이고 머리가 파란색이라고 멈추라고.
저쪽 이제 <laughs> 저쪽 협회 그 마녀 모임님도 옛날에 막 중세시대 때 화형 피했다고.
아 맞아요.
근데 옛날에는 용사냥도 많이 하지 않았나요, 사람들이?
용사냥이 있긴 합니다.
저번에 나한테 얘기할 땐 없었다며. 왜 말할 때마다 달라져?
잠깐만.
불리할 땐 없어져. 기본은 있지만 불리할 땐 없어져.
그러면은 18살 미소녀, 마녀, 수인, 나 상남자. 오케이, let's go.
상남자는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사냥을 슬랭타임이다.
그걸로 그냥 얹혀가려고 하지 마. 아니 진짜는 이거지. 청룡 마녀 18살 텐텐년 <laughs> 소인 이거지.
야, 뭔 소리야.
거기에 젖소 한 마리.
<laughs> 근데 성우님은 18살이라는 게 컨셉이신 건가?
아니 근데 그냥 인간인데 어떡하죠?
인간 주제 말이야. 진짜 완전 개불편하다.
새파랗게 그냥 루명님 새끼 발톱만큼도 못 자란 주제.
아니
아 진짜 갑자기 막 어깨가 아프네.
그리고 저 나름 눈나예요. 문신 눈나. 아, 네.
아, 얼굴에 문신이 있으시네?
아 그러네요. 얼굴에 문신이네.
그 얼굴에 그림이나 그리고 말이야.
얼굴에다가 그런 문신 그리셔도 루명님이 1000년 동안 수세미로 닦으면 없어져요, 그거.
얼굴이 없어지지 않을까요?
불량하다는 걸 표현하려고 문신했어?
알람 가져가지고 말이야.
저 할머니들은 늙으면 죽어야지 이런 말도 안 해. 늙어도 안 죽어서.
안 죽거든. <laughs> 아우 야 근데 저쪽에서 홍삼 캔디 냄새나.
아, 저 할머니! 홍삼 캔디 압수 손이 돼요.
이것만큼은 안 된다. 삶의 낙인데.
뭐야, 할머니 정수리에 이거 뭐예요? 청포도 캔디도 압수.
박하사탕도 뺏어 이거.
이런 거는 18살 여고생이나 줘요. 너 사탕 먹어라. <laughs>
그럼 이제 슬슬 들어갈까?
아, 그럴까?
자 빨리 들어갑시다.
기빨려.
실수로 마렌님한테 <laughs> 혹시 그게 크신가요? 라고 질문했다가 큰일 날 뻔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데 혹시 루명님은 진짜로 작으신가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유 루명님, 아까 그 사람들끼리 나왔던 말이었는데 그 뭐였더라? 루명님 혹시 그 도마즈 리더세요? 아 뭐야 나갔어. <laughs>
아니 그 얘기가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외부인이라고 계속 주장을 해서 저는 거기 회원조차 아니고요. 그래서 아마 다른 분이 맡으실 걸로 아는데
근데 그 자꾸 사람들이 도네를 할 때 자꾸 루명님을 언급해가지고.
어느 <laughs> 시키가 그랬을까? <laughs>
<laughs> 아니 협회장이니 뭐니 하면서.
그 협회장은 제가 최근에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는데 그 연장 150만 원 까준다길래 그거에 눈이 잠깐 멀어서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더니 거기 사람들이 여기 전국 도마협회냐고 몰려서 그런 거고요.
네. 제가 그래서 루명님한테 다른 그 도마즈 멤버 저토피아 초대가 될까 해서 물어보려고 했었던 거거든요. 님도 오셔도 좋긴 한데 그 도마즈 한 분이랑 해서 저토피아 온 게 어떤가 해서
상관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 소개가 가능할까 해서 그래도 얘기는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 도마즈 분들이랑.
그냥 당연히 초대받았으니까 얘기할 수 있겠지. 그 데리고 오는 날 방제 도마즈 2명 이런 거 적어놓을 거 아니냐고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그 도마즈라는 이름도 그 뭐 안 쓸게.
안 쓸 거지? 정말이지? 수상한 방제 이런 거 안 쓸 거지?
뭐 네.
채팅창 보는 중이야? 님 습작 2명 뭐지? <laughs> 이상한 채팅 있어?
<laughs> 아니 그리고 아니 그 저토피아 때 8번 출구 기믹으로 그 가슴 큰 버튜버들 사진 찾다가 그거 찾다가 그 실수로 <laughs> 마레님한테 <laughs> 혹시 그게 크신가요?
도대체 무슨 뜻이지?
라고 질문했다가 큰일 날 뻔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데 혹시 루명님은 진짜로 작으신가요? <clears throat>
<laughs> 개큼.
에?
야 타돌아, 그거 위험해.
저 개큼. 존나 큼. 나 가슴을 걸어다님. 모델 워킹 아님 가슴 워킹. 보잉? 보잉? 보잉 보잉 가능.
보이냐고요? 뭐가 보여요?
걸을 때마다 보잉 보잉 소리 가능.
보잉? 아 보잉이라고. 아 근데 루명님은 안 보잉? 안 보잉?
아, 어깨 걸리다.
아 루명님은 안 보잉? 안 보잉?
님 그 혹시 그 풀 뽑혀봤음?
라디유랑 루명은 왜
<laughs>
그 풀 한 뽑아? 패배한 나왕처럼 풀 하나 뿌려줘 보실?
이면 카페야 다 맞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한 분한테 좀 물어보실 수 있나? 예.
한 분?
일단 한 분.
한 분?
예, 연락되는 분 한 분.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루명님을 통해서 연락드리게 됐는데 도마즈시라고 들었거든요.
네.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이게 혹시 제 옆에 계신 저분 도마즈 소속이신가요? 그도 그렇게 이게 루명님도 사실 말로는 도마 굿즈 안 낸다 뭐다 그렇게 얘기해놓고 사실 이분도 냈거든요.
네.
여기
진짜요?
뭐 내가? 아, 저 저타피아 다시 열리가 됐음!
예.
뭐 개소리!
이탈리안 홀스타인 도마 장인의 완벽한 평평함. 그리고 도마 앞뒤.
예.
아니 대체 입장 당구 대체 왜 만든 거임?
본인도 어?
저 마크 서버에 어딘가에서 팔린 거잖아. 나는 모르는 일이.
예.
그 뭐야, 그 협회장님이신데요?
이야, 마일리지 부자네.
티머니보는 잘 쌓여요.
협회장님이신데요?
아, 그래요?
아니 무슨 소리?
아, 뭐야, 협회 맞다잖아.
아니 뭐 개소리 아니에요.
협회장님이신데요?
뭐야, 맞다잖아.
저기요.
뭐야, 왜 루명 왜 거짓말하?
하나님 저희 첫 통화잖아요.
<laughs>
첫 통화를 잘할지 그랬어.
아, 뭐야, 잠깐, 루명님도 레아나님이랑 처음 통화한 거예요?
실제로 말한 건 처음이죠. 근데 저희가 도매를 서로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아, 아, 서로 익숙한 사이.
아니 진짜 때문에 자꾸 클립해가지고
내적 친밀감 100% 서로.
아, 내적 친밀감. <laughs>
진짜 지금 디코 최근에 며칠 전쯤에 디코 교환했어.
마크 서버에서도 그 풍선 팡 터지는 것도 봤고.
아, 봤어요?
<laughs>
저랑 정말 다가리 비난하고.
<laughs> 아, 그게 다 같구나.
네, 그 도마만 통과할 수 있는 문 그것도 봤고.
진짜 진짜
조용히 대답을 해봐. 아, 그러면은 레아나님도 오실래요?
저를 간다면 저희 도마즈 셋 다 불러주시죠.
이게 따로따로 하는 게 나을 텐데, 근데.
아, 그래요? 그러면 순차로 다 불러주시죠.
예.
갈게요.
예.
갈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야, 정해졌다. 루명아. 저분이랑 같이 손잡고 와라.
그죠?
도마즈 협회장 자격으로 와라.
저랑 도마즈는 태양과 지구만큼의 거리가 있거든요.
아, 태양과 지구만큼 서로 챙겨주는 사이다?
저는요. 아니 결코 닿을 수가 없네.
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사실 이 인간도 도마즈에 포함되어 있는 줄 알았거든요.
아니, 안 하신다고 자꾸 그래서 그럼 협회장 맡으시면 되겠다고 된 거예요.
그날 곁에 있어.
아, 뭐야. 그럼 본인이 하겠다고 한 거네?
아니야, 아니야.
지나간 일들 끝내는 오지 않겠지.
어쨌든 갑투 한번 써보고 싶었다 이거잖아.
그래 알고 있어. 어제를 돌아보면 언제나 내 든다 해도 감춰진 인연들 이제 상관없어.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나 노래하고파. 부끄러운 난 떨치고 용기를 내면 할 수 있어. My heart full soul, my heart full soul. 노래하리 언제까지나 당신 곁에서 내 그때까지.